프로그램 개발의 세 번째 단계는 작성한 코드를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인 기계어로 변환하는 컴파일 과정입니다. 지금부터 컴파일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는 오로지 영과 일만 이해할 수 있으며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했던 컴퓨터로 하여금 프로그램 명령문을 수행하도록 하려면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영과 일로 이루어진 기계어로 변환을 해야 합니다. 이처럼 프로그래밍 언어를 기계어로 변환해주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것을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라 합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는 이 두 가지 방식 중에 한 가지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썬이나 자바는요, 인터프리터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C와 씨 플러스 플러스는 컴파일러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컴파일 과정에서 사람이 작성한 코드가 오타나 문법적인 오류로 인해 기계어로 변환할 수 없는 경우에는 문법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코드의 잘못된 부분을 수정해서 다시 컴파일해야 합니다. 아무런 문법적 오류가 없다면 코드는 기계어로 변환이 됩니다. 컴파일러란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들어진 코드 전체를 한꺼번에 컴파일해서 기계어로 변환한 후에 미리 프로그램 스스로 실행 가능한 파일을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모든 코드가 미리 기계어로 변환되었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실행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실행 시 속도도 빠릅니다. 이뿐만 아니라 스스로 실행 가능한 파일을 컴파일할 때 미리 만들었기 때문에 매번 컴파일할 필요 없이 그 파일을 실행시켜서 작업을 반복적으로 수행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원본 코드를 공개할 필요 없이 기계어로 변환된 실행 파일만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원본 코드가 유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램의 일부를 수정해야 할 경우 수정한 프로그램 전체를 다시 컴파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프로그램을 다른 운영체제에서 실행하고자 한다면 그 운영체제에 맞게 먼저 원본 코드를 수정해서 그 운영체제에 맞는 실행 파일을 생성한 후 사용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화면의 그림은 컴파일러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로 작성한 코드를 윈도우 운영체제 환경에서 컴파일한 후에 실행 파일인 exe 파일을 생성해서 여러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이 파일을 실행하는 컴퓨터들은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를 설치하지 않고도 exe 실행 파일을 독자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컴퓨터들의 운영체제가 동일한 윈도우여야만이 이 파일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파일은 애플 컴퓨터의 맥 오에스나 리눅스 운영체제에서는 실행할 수 없습니다. 다른 운영체제에서 실행하려면 원본 코드를 그 운영체제에 맞게 수정한 후에 다시 컴파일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고요. 그래서 그 실행 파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운영체제마다 파일이 달라지겠죠. 인터프리터란 컴파일 과정을 통해서 기계어로 변환은 하지만 스스로 실행 가능한 파일을 만들지 않는 방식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매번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문장 단위로 번역해 가면서 코드를 실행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처럼 번역하고 실행하는 과정을 매번 거치기 때문에 속도가 컴파일러보다는 느리지만 프로그램을 작성하면서 실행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컴파일러보다는 유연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을 실행하려면 코드를 기계어로 번역해주는 인터프리터가 컴퓨터에 반드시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다른 운영체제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하는 경우에도 인터프리터만 설치되어 있다면 원본 코드의 수정 없이 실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인터프리터로 작성한 프로그램은 실행 관련 정보를 컴파일할 때 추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파일 크기가 작습니다. 이 화면의 그림은 파이썬 언어로 작성한 원본 코드인 확장자가 피와이인 파일을 파이썬이 설치되어 있는 여러 컴퓨터에서 실행하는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우 운영체제가 서로 다른 윈도우나 맥 오에스 또는 리눅스 환경에서도 파이썬만 설치되어 있다면요, 원본 코드를 전혀 바꾸지 않고도 그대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인터프리터는 원본 코드를 기계어로 번역은 하지만 스스로 실행 가능한 파일을 만들지 않고 대신 문장 단위로 매번 번역해서 실행합니다. 이처럼 매번 실행할 때마다 기계어로 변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인터프리터는 번역과 실행 작업 둘 다를 담당합니다. 이처럼 번역과 실행 과정을 매번 거치기 때문에 속도가 컴파일러보다는 느리지만 한번 작성한 코드는 수정 없이 여러 운영체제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컴파일러는 원본 코드를 기계어로만 변환해 줍니다. 그리고 인터프리터처럼 프로그램의 실행을 담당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원본 코드를 기계어로 변환할 때 스스로 실행 가능한 파일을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스스로 실행 가능한 파일을 생성했기 때문에 매번 실행 시 다시 컴파일할 필요 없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수행시킬 수 있습니다. 컴파일러는 실행을 담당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운영체제에서 이 파일을 실행하려면 원본 코드를 수정해서 그 운영체제에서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는 한 번에 이해하기가 쉬운 개념은 아닙니다. 이것을 사람의 언어에 비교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국인 작가가 한국어로 작성한 소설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소설을 미국인 친구에게 읽혀주기 위해 동시 통역관을 통해서 이 소설의 문장을 한 줄 한 줄 번역해서 읽어준다면 소설의 읽는 속도는 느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프랑스의 친구에게도 이 소설을 읽어주고 싶다면 이 동시 통역관을 통해서 한 줄 한 줄 불어로 번역해서 읽어주면 됩니다. 이 동시 통역, 동시 통역관은 여러 외국어를 아는 통역관입니다. 이는 인터프리터와 비슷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터프리터 언어인 파이썬의 경우 윈도우 운영체제뿐만 아니라 맥 오에스와 리눅스 외에 잘 알려져 있는 모든 운영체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동시 통역관을 사용하지 않고 한글 소설을 영어로 미리 모두 번역해서 영문 버전의 소설을 만든다면 미국인 친구는 동시 통역관의 도움 없이 바로 영어 버전의 소설을 읽으면 됩니다.
동시 통역을 할 때보다 소설을 읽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겠죠. 프랑스 친구에게는 불문학을 전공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불어로 미리 이제 소설을 번역해서 보여주면 됩니다. 이런 경우를 컴파일러 방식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프로그램 개발 과정의 마지막 단계는 다음 강의 영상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